안녕, 윤둥이티비의 윤지예요. 오늘은 뷰티박스를 열어볼 거예요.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음, 이걸 일단 이걸 꺼야지 깔끔해져요. 일단은 매니큐어가 스티커처럼 굳으면 띄어진대요. 열어볼게요. 뭔가 이렇게 열는 건가? 아, 이게 자. 음. 열고요. 쓰레기가 또 나오네요. 이건 마스크팩이고 선크림인가 뭐지? 어쨌든 좀 이따가 확인해보고요. 마스크팩이. 오, 랜덤으로 나오는 건데 이것도 랜덤으로 나오는 거. 매니큐어 랜덤으로 나오는 거죠. 어? 괜찮다. 뭘까? 뭐야? 그 일단 이건 바닥에다가 내려놓고요. 일단 마스크팩 먼저 열어볼게요. 마스크팩 다섯 개가 들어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이 쓰레기는 맛있고, 이거는 핑크색 먼저 열어서 야! 귀엽다! 이거 보세요. 제 생각에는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작아서 귀엽네요. 이것도 귀엽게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걸 까볼게요. 음, 귀엽다. 이거는 무슨 스티커 같은 거를 잘라서 붙이고 물 떼고 반짝이를 붙이는 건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랜덤이어서 궁금하네요. 아! 까는 겁니까? 진짜 왜 안 까져? 나. 어? 음, 이거랑 이거는 반짝이인가요? 부실은 반짝이. 저는 랜덤인데 이렇게 요정, 요정이랑 잘 안 보이는데 그죠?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반짝이는 하늘색이랑 은색이랑 붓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쓰레기도 여기다가 넣고요. 음, 이건 매니큐어입니다. 저는 빨강이랑 핑크랑 찐핑크가 나왔습니다. 이게 랜덤이니까 아, 이게 아래에 붙여져 있네. 아, 매니큐어가 어떻게 음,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저는 그 중에서 가운데 세 개, 핑, 핑크색이랑 찐핑크랑 그리고 빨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열으면 안 되겠네요. 이거, 이거는 이런 스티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했고, 음, 일단 할 수 있는 것만 일단 발라볼게요. 음, 근데 이건 대체 뭐인지 모르겠네요.
음,
대체 뭐지? 이건 없고, 아니, 아, 이 입욕제예요, 입욕제. 그리고 이건 마스크팩이고, 이런 이거 세 개는, 한 개는 스킨이고, 아니 스킨 로션 크림이랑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 이거는 샤워할 때 같이 바르는 것 같아요. 음, 참 이쁘게 나왔네요. 제가 핑크색 좋아해서 핑, 핑크색 옷도 입고 있는데 핑크색 참 많네요. 여기, 여기는 빨간색이고 여기는 검은색, 여기는 흰색. 이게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세울 수도 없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는 저도 잘 안 보이는데 여러분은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한번 보세요. 잘 보이시나요? 아! 괜찮다. 다시 세우면 돼. 자, 이렇게 바르고 싶은데 지금 바를 때가 아니어서 음, 일단 할 수 있는 게 이거랑 이건데 안 먹으려면 음, 이건 말라야 되고 이건 반짝이어서 다음에 하는 게 편한데, 자, 그러면 제가 나중에 집에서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끝인데요. 자, 기다려보세요. 일단 마지막으로 음, 한 바퀴 쫙 돌고 끝내겠습니다. 일단 여기 마스크팩이랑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아니라 모두 다 똑같은 게 다섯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스킨이랑 로션 있고요. 스킨 로션 크림이고요. 이거는 손톱에 무슨 붙이는 거인지 뭐인지 모르겠는데 이쁜 스티커 같은 게 한 개 들어있고요. 이건 입욕제고, 이거는 빨강색, 찐핑크, 그냥 핑크 세 가지 랜덤으로 나온 매니큐어가 있고요. 이것도 이거는 잘라서 무슨 이런 데다 붙이거나 음, 이런 데 붙이거나 해서 에, 뭘 띄고 반짝이를 붓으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반짝이를. 참 이쁘네요. 이게 잘 안 보여서 이게 꺼내면 더 잘 보이는데 한번 꺼내면 아, 통에서 다 꺼낸 거야. 이것도 꺼내보고. 잠시만. 응? 이거 어디 있었지? 아, 알겠고요. 그리고 손톱에 붙이는 겁니다. 자, 이제 다 보여줬으니까 음, 다음에 집에서 불, 다 발라볼 테니까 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